무시알라를 잃었지만 갑자기 레나르트 칼이 튀어나왔습니다. 운도 좋은 바이언 뮌헨, 그들이 웃고 있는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레나르트 칼은 바이언주 운터프랑켄현의 Frammersbach라는 마을 출신인데요. 아샤펜부르크에서 축구를 시작해 프랑크푸르트를 거쳐 열네 살 때 바이언으로 이적했습니다. 지난 유월 클럽 월드컵 오클랜드전에서 후반 사십오 분을 소화하며 성인 무대에 성공적인 데뷔를 신고했습니다. 그리고 오클랜드 데뷔전 다음 날부터 몸값이 무려 열세 배 이상 폭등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바이언 뮌헨도 독일에선 유소년 명가로 인정받지는 않습니다. 치열한 경쟁, 스타들이 즐비한 성인팀 데뷔까진 험난한 여정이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이언 뮌헨이 유소년 발굴을 포기하지 않는 이유는 돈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바이언 뮌헨 캄푸스의 유소년 디렉터 요헨 사우어는 볼프스부르크 시절 구자철부터 잘츠부르크 황희찬, 바이언 뮌헨 정우영, 무시알라, 레나르트 칼까지 구자철을 제외한 유소년 선수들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발굴해 왔습니다. 잘 키운 유소년 선수 한 명이 가져오는 선순환은 어마어마합니다. 이천십칠 년에 준공된 바이언 캄푸스는 잔디 열선 장치가 구비된 유소년 홈구장과 이외 총 일곱 면의 잔디 훈련장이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당시 총 시공비용은 칠천만 유로, 한화로 약 천이백억 원에 해당하는데요. 이천십구 년에 발굴한 무시알라의 현재 몸값이 일억 사천만 유로, 캄푸스 비용을 회수하고도 새로운 캄푸스를 한 곳 더 지을 수 있는 값입니다. 결국에는 톱클럽들도 유소년 선수를 잘 길러내는 게 장기적 관점에서 큰 이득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열일곱 살 선수가 지금 이천만 유로라는 거죠?